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창세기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 창세기 십사 장은 아, 나라들이 연합해서 결성된 두 세력 간의 전쟁의 이야기입니다. 아, 여기서 나오는 이 동방의 왕이 누군지 역사상의 인물과 연결시키려는 수많은 시도가 있었지만 여전히 이들이 누군지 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저도 아, 이름이 생소하고 또 읽기도 힘들고 그래서 오늘 봉독할 때는 이 부분을 건너뛰게 되었는데요. 대신 배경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어떤 이야기가 있었나? 아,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하는 네 왕이 이 동맹군을 형성을 합니다. 이분들이 편의상 아, 지정학적으로 메소포타미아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 왕이 포함된 이 다섯 이 왕들이 동맹을 하게 됐는데 이들은 사해 중심으로 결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사해 연합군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 삼 절에 메소포타미아 연합군과 사해 연합군이 싯딤 골짜기에서 맞붙게 되는데요. 결국 이 전쟁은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의 승리로 끝나게 되죠. 사실 그 전에 아, 일 차 전쟁이 있었어요. 이들 간에 일 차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십이 년 동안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섬기게 되었는데 아, 졌으니까 뭐 조공도 바치고 그랬겠죠. 그런데 사 절에 와서 이들이 와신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굴욕을 당했으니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한번 그들과 대결을 합시다. 그래서 반기를 들어가지고 이 차 전쟁 때 이 차 전쟁이 일어나게 된 거죠. 다시 그들과 연합군들 둘이서 이제 싸우게 됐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돼요? 일 차 때와 마찬가지로 이들이 전쟁에서 패하고 약탈을 당하게 된 겁니다. 자, 사해 근처에, 아, 어떤 요단 평야 근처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인데, 롯의 시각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분명 풍요로운 땅처럼 보였지만 이곳에 뭐가 있어요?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좋아 보였는데 좋아 보이니까 뭐가 많아요? 전쟁이 많은 거예요. 롯만 좋아 보였겠어요? 아니죠. 다른 모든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야, 좋아 보이니까 이 땅을 어떻게 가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서로 전쟁이 빈번한 곳이 바로 여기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풍요로운 땅이 열강이 차지하려는 고난의 땅이었음을 보여주며 풍요로운 지역이 평화로운 지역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풍요롭다고 해서 평화로운 곳은 아니다. 많이 있다고 해서 평안의 삶을 사는 게 아니다. 많이 가지니까 오히려 더 빼앗으려는 사람들이 드글드글하다. 네, 그래서 참 아, 분쟁의 도시가 바로 이 소돔과 고모라 근처에 그런 땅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차 전쟁 후에 중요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이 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에게 탈취되는 순간 소돔에 거주하던 롯도 전쟁의 소돔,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거기에 살고 있으니까 전쟁에 휘말리게 되는 거죠. 재물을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졸지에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게 되는 거죠. 아, 롯이 전, 그 전쟁에 참여하지는 않았는데요. 거기에 살고 있으니까 아, 재물을 빼앗기게 되고 또 포로까지 아, 당하게 되는 거죠. 아마 롯에게 있던 많은 재물이 전쟁에 휘말리게 되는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해연합군도 아마 롯에게 좀 도와달라고 했겠죠. 재물이 많으니까 군량을 좀 대달라 뭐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메소포타미아에서 또 탁 하니까 어, 저 보라, 저 지주가 있네. 그러니까 또 가서 빼앗게 되잖아요. 지주의 그 전쟁에서 이기면요, 아, 그래서 속박구의 지주는 다 끌려가게 된 겁니다. 많이 갖고 있으니까 다 빼앗기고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제 며칠을 걸쳐서 이야기했는데 물질이 하나님의 본질적인 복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예, 복이 아니에요. 복이 아닙니다. 많이 가졌더니 오히려 빼앗기고 위험에 처하게 됐다. 그러면 성경은 롯이 주변 전쟁에 애매하게 휩쓸린 피해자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요? 피해자 아닙니까? 아, 그냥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 거 아니에요? 안 그렇다는 거예요. 롯이 풍요를 쫓아 힘의 논리에 따라 움직이는 세상을 선택했기에 스스로 그런 일을 자초한 셈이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롯이 세상을 쫓아갔기 때문에, 그 땅을 쫓아 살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롯의 선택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보기 좋은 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척박하고 메마른 땅을 가꾸어 일구어 하나님의 풍성함을 확장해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되어진 곳을 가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은 전쟁터에서 도망친 사람을 통해서 조카 롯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 롯이 어떻게 됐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체 없이 아, 파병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집에서 훈련한 삼백십팔 명의 사병과 동맹 관계에 있던 아넬 아스골 마므레 집안의 사람들까지 긴급으로 동원해서 원군을 가게 됐고 추격한 끝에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에게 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은요, 이 아브라함이 가정에서 예전부터 훈련시키는 삼백십팔 명의 병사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야, 이 일을 통해서 알게 됐죠. 아, 훈련된 병사가 이 가정에 있었다는 거죠. 비록 뭐 전문적인 군사훈련은 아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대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했던 그런 준비가 있었다는 겁니다. 준비가 소홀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사람을 쓰시는데 준비된 자를 사용하십니다. 이게 진리예요. 그냥 놀고 그냥 탱자탱자 살다가 아, 하나님이 날 언제 쓰시나, 아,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항상 누구를 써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준비와 훈련이 돼 있어야 하나님이 그런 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갑자기 사람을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준비된 자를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준비되어 있길 바랍니다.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뭔가 하려면 뭐 지식으로도 준비되어야 되고 인격적으로도 준비되어 있어요. 신앙적으로도 준비되어 있어야 그때 돼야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다윗도 그런 거 아닙니까? 그냥 골리앗하고 맞서서 싸운 게 아니에요. 다윗이 양을 지키기 위해서 물맷돌 던지는 연습을 수없이 했어요. 그러면서 실력을 쌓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거기에 참전하게 되고 이 물맷돌로 마치게 되면서 승리를 거두게 된 거죠. 자, 하지만 아무리 준비를 해왔다고 해도 사해연합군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이 강력한 군대를 아브라함이 어떻게 물리치게 되었을까? 예? 자, 보세요. 우리가 또 준비만 되어 있다고 해서 또 쓰임 받는 건 아닙니다. 이게 돼 있어야 돼요. 자, 먼저 우리 쪽에서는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쪽에서는 그 사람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자, 준비는 되어 있었는데 그래도 이 적군이 어마어마한 적군이에요. 사해가 연합군으로 몇 나라가 합쳤는데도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이 차 전쟁을 했는데도 실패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 사병들과 이 몇 나라가 도와준 나라의 이 군사들이 가서 이기게 되었나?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아무리 준비했어도 거기에 대적은 너무 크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예, 오늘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다윗의 이야기를 좀 다시 해보면 다윗이 준비는 되어 있었어요. 물맷돌을 정말 잘 다뤘어요. 많은 그런 짐승들과 싸우면서 그런 기술이 있었어요. 그래도 그 기술이 있다고 해서 저 정말 대단한 장수잖아요. 거인이잖아요. 골리앗을 이길 수 있어요? 준비돼 있다고 이긴 게 아니에요. 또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준비는 돼 있어야 돼요. 이게 전제지만 준비되어 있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아브라함도 그랬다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사해연합군과 싸워 이 지쳐 있을 때 일단은 전쟁을 많이 했잖아요. 이 메소포타미아 이 연합군이요, 이미 전쟁을 치른 후였어요. 그러니까 아마 지쳐 있었겠죠. 다른 한편으로 승리에 도취해서 흥청망청하고 있을 그때 이 아브라함은 전면전이 아니라 야밤을 틈타 습격하는 게릴라 전술을 펼친 겁니다. 좀 이해가 되죠? 적은 숫자로 어떻게 이길 수 있었나? 또 지혜를 주신 거죠. 그냥, 그냥 낮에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한번 우리랑 붙자 이러면 당연히 지죠. 그런데 야밤에 이 게릴라 전술을 펼쳐서 승리를 하게 된 겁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하여튼 아브라함 입장에서 버거운 전쟁에서 믿기 힘든 승리를 거두게 된 겁니다. 고작 삼백 명 플러스 사람으로.
그러고 보니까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생각이 납니다. 숫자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숫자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준비는 되어 있지만 많은 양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해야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새벽기도 삼백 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삼백 명으로 아, 이 땅을 바꿀 겁니다. 숫자가 많은 게 아니라 준비된 삼백 용사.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이미 삼백 용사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내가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내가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텐데 지금은 내가 준비될 때라고 여기시고 그 삼백 인 안에 들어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지난번에 아내 사래를 돌려받은 사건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야, 아내를 어떻게 돌려받고 또 거기다가 많은 재물들을 얹어서 받았을까? 그러면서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결론을 이르게 됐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가서 모든 빼앗긴 재물을 도로 찾고 잡혀갔던 롯과 가족, 친척까지 다 구출하는 놀라운 전적을 세우게 되었다. 이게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인데요. 자, 이쯤에서 한번 우리가 고민해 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아브라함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위험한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을까? 이렇게 뛰어들게 되었을까? 이 부분을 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왜 아브라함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됐을까요? 그냥 쉽게 생각해 보면 목사님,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들과 같은 조카 롯이 붙잡혀 갔잖아요. 그러니까 핏줄이 갔으니까 당연히 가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재미난 것은 십일 절에 나오는 이 빼앗기다라는 히브리어 라카흐는 십이 장에서 전장에서 아브라함이 사래를 빼앗겼을 때의 단어와 같습니다. 자, 성경이 이를 빗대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세요? 지금 조카 롯을 빼앗긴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물질을 빼앗겼어요. 근데 사실은 이 빼앗긴 게 이때만이 아니라 언제 빼앗겼어요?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자기 아내를 빼앗겼어요. 그 빼앗겼던 표현을 지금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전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죠? 빼앗겼을 때? 자기 목숨을 살리려고 그냥 내버려뒀죠. 그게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자, 아내가 빼앗겼을 때도 내버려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얼마나 매정합니까? <laughs> 가장 가까운 사람이 지금 애굽의 왕에게 빼앗겼는데도 나몰라라 했어요. 그래, 네가 이상해. 그래서 내가 좀 살자. 그래, 나도 좀 괜찮아지지 않겠어? 이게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조카 롯을 빼앗겼어요. 그럼 무조건 가서 도와야 됩니까? 아니, 아내도, 아내도 안 구했던 사람이라니까요. 근데 자기 아들도 아니에요. 예? 다리를 많이 건너 있잖아요. 예? 조카잖아요. 조카가 빼앗겼다고 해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야 돼요? 지금 이 연합군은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마치 애굽처럼 다 상대가 안 되는 자들이에요. 예? 그럼 아브라함이 조카를 위해서 조카가 위험에 처했다고 무조건 달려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 우리 같으면 달려가죠. 여러분 성산교회 교인들은 다 달려갈 거예요. 조카가 보고 우리 이웃이 힘들면 다 달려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니라 찌질이잖아요. 아브라함이 찌질이잖아요. 아내가 잡혀가도 그냥 모른 척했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하물며 조카가 어? 전쟁에 나간다고요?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뭘 볼 수 있느냐? 아브라함이 달라졌다. 달라진 거예요. 예전 아브라함이 아니에요. 그것도 고작 삼백 명과 동맹들이 지원해준 소수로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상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에게 믿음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찌질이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맞겠구나. 그래서 아브라함은 목숨을 걸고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자, 여기에 매개는 가족이에요. 가족. 그전에는 가족을 나몰라라던 찌질이가 이제 가족의 아픔을 알고 자신이 나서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번 전투는요, 다른 전투처럼 땅을 빼앗거나 재물을 강탈하거나 자신의 명예를 위함이 아니라 자기에게 손해가 될지도 모르지만 목숨이 위태롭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는 전쟁이었다는 겁니다. 네? 그런 전쟁에 이제 참여하는 자가 됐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묵상을 해봤어요. 나 같으면 어떻게 할까? 나 같으면 저는요, 저희 아내 뭐 처가족, 처, 처 자식 뭐 이런 건 아니고 조카잖아요. 그리고 조카가 어떤 조카예요? 지만 하는 조카잖아요. 좀 괘씸해요. 내가 아무리 그렇게 얘기했어도 아, 그래도 삼촌, 삼촌이 좋은 데 가세요. 저는 삼촌이 가면 제가 그 나머지로 갈게요. 은근히 기대했을 것 같아요. 전 제가 아브라함을 지금 이제부터 제 얘기예요. 아브라함 얘기가 아니라 야, 너가 가고 싶은 대로 가. 난 다른 데로 갈게. 아니에요, 삼촌. 무슨 말이에요? 저를 지금까지 잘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아브라함 삼촌이 먼저 결정하세요. 그럼 제가 다른 곳으로 갈게요. 그걸 기대하고 얘기했는데 얘가 어떻게 해요? 어, 그래요, 삼촌. 제가 좋아 보이는 저 땅을 차지할 테니까 저기 산지로 가세요. 이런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잖아요. 좀 괘씸하잖아요. 아, 조금 그렇잖아요. 서운하잖아요. 근데 얘가 잡혀갔어? 그래, 한번 너 고생 좀 해봐. <laughs> 내가 어, 도와주나 봐라. 저 같으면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가족뿐만 아니라 조금 서운한 마음도 있는데, 그런데 야, 돕지 않아도 또 이해도 할 만한데 이 아브라함이 그를 살리기 위해서 나서게 됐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면 달라집니다. 오늘 성경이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제 정의롭고 용맹하며 지혜롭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아브라함을 기뻐하시고 함께하시며 보호하셨기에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하나님은 승리를 주셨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아브라함 덕택에 풀려난 롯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여기까지 이르게 되더라고요. 이 아브라함 쪽 말고 롯은 어땠을까? 롯은 어땠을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목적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느꼈을 거예요. 아, 정말 좋아 보이는 곳으로 갔는데 그것이 풍요로운 곳이긴 맞지만 평화로운 곳은 아니구나. 내가 잘못 선택했구나. 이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그리고 삼촌에게도 미안한 감정이 들었겠죠. 야, 내가 그렇게 했는데 삼촌이 목숨 걸고 나를 구하러 왔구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이번 일을 통해서 롯은 더 중요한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번 실패를 통해서 배운 게 있을까요? 여기는 의문점으로 남기겠습니다. 롯이 이번 실패, 이번 어려움을 통해서, 실패를 통해서 배웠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나중에 우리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롯이 이번 실패를 통해서 배웠는지 아닌지는 우리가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갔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됐습니다.
아, 예전에는 가족을 어떻게 자기의 방패물로 삼고 자기 살집만 살 것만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갖다 바치던 자였는데 이제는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 사람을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게 됐고, 이기적인 사람에서 이타적인 사람이 됐고, 하나님의 말씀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대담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기대합니다. 그런 변화가 나에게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도 준비된 자가 되기 원합니다. 변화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혹 찌질이의 삶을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시고, 내게 맡겨진 삶을 또 내게 맡겨진 자들을 잘 이렇게 보살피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 되게 해달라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 변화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